예, 감사합니다. 우리 저 최양수 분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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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그대로 있어요. 잠깐 인터뷰를 좀 하겠습니다. 네, 우리 저 다시 한번 우리 최양순 가수님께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<laughs> 네, 저, 저, 자, 우리 이제 노래만 듣기는 너무 우리가 저기 궁금한 것도 있고요.
감사합니다.
우리 아까 우리 강병구 시장님께서 이런 질문을 하셨습니다. 그 노래 이제 부르시는 게, 아, 김일성 그 찬양하는 노래하고 그냥 일반 창법하고 다르다는데 그게 틀린 게 맞습니까? 두 가지라는데 그거 어떻게 합니까?
아닙니다. 저 북한에서는 노래를 하는 게 모두 김일성 삼부자 찬양하는 노래밖에 없습니다.
아, 그랬습니까? 다른 노래는 없습니까?
다른, 다른 노래가 있다고 해도 그것도, 어, 북한의 집권당은 노동당이잖아요. 다 노동당을 찬, 찬양하는 노래뿐이고, 그렇게 하고 노래도 아무 노래나 다 하고 노동당 찬, 찬양하지 않으면 김일성 삼부자 찬양하는 노래입니다.
음. 아, 그랬습니까?
사랑 노래도
그러면 우리 최양순 가수님은 언제 탈북하셨고 북한에서는 어떤 예술단에 소속되어 노래하셨습니까?
어, 북한에서 <laughs> 자그마한 예술단체에 있었고요. 그렇게 하고 탈북한 지는 이제 아직 일 년 채 못 됐습니다.
네. 아, 네, 하여튼 한국에 잘 정하신 우리 큰 박수 보내드리려고요. 자, 이왕 우리가 어, 앵콜 가능합니까? 앵콜 노래 하나 더 듣고 싶습니다. 예, 앵콜.
자, 저 최양순 가수님, 제가 앵콜 하나 청하겠습니다.
예. 예.
이천 년도에 금강산 가가지고 그 아리따운 북한 그 안내, 에, 에, 여성 음, 안내와 함께 노래를 주고받은 적이 있는데,
예.
아, 엠알 없이?
그때 이북에 가장 그 국민들이 애송하는 노래가 뭐냐니까 나는 이제 홀로 아리랑을 불러줬거든요.
예. 예?
시, 시, 나는 홀로 아리랑을 불러줬더니 이북 그 아가씨가 심장 속에 남는 사람이라는 노래를 부르더라고요.
예.
그 노래가 가사가 너무 좋길래 혹시 생음악을 할 수 있다면 심장 속에 남는 사람 아시죠?
그 노래 엠알은 제가 저 숙소에 안 가져왔고요.
네.
지금.
오랫동안 만났을 노래입니다.
예, 예.
뭐 한 소절만 더 불렀으면 좋겠는데.
아, 엠알 없이 가능합니까?
예.
네.
오.
인생의 길에 상동과 이별 그 얼마나 많으랴. 잠깐 만나도 잠깐 만나도 심장 속에 남는 인데, 아, 그런 사람 나는 못 잊어. 오랜 세월을 같이 있어도 기억 속에 없는 이 있고, 잠깐 만나도 잠깐 만나도 심장 속에 남는 이 있네. 아, 그런 사람 나는 귀중해.
예, 감사합니다. 네, 정말 애말도 없이 해주신 우리 차양수 선생님께 너무 감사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건강하십시오. 네, 감사합니다. 아, 정말 우리.